세바라
이마말야 바로 이제 세바라 다방이라
어머르비 여름은
아리나야 구르구르 갈마사다야
사다여 사다야
저라저라 바람이 와라 마라 홀리 로기 세바라 나기삼이 다사야 나기삼이 다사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so much. 오늘 막 이빠이 안 댕겨받아. 근데 제가 제일 친한 노래가 이겁니다. 매일 공부할 때 이걸 들었으니까 내리 없이 내 마음을 고요히 하고 공한 상태에서 지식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명리를 하는 많은 술사들이 있지만 진리 공부를 먼저 하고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고 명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하지만 술사들이 재물에 집착하다 보면 가볍게 지식 공부를 먼저 하는데 그러면 상대의 마음을 진실되게 감명을 할 수 없다는 것이 이 삼인도사의 견해입니다. 많은 술사가 있지만 좋은 술사를 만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만큼 힘들다는 것을 시청자분들은 명심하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